안녕하세요. 향기캐스터 김혜연입니다. 일기예보와 함께 향수를 추천해드리는 시간입니다. 시월 셋째 주의 날씨는 대부분의 지역에서 아침 기온이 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쌀쌀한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금요일은 가을의 마지막 절기이자 서리가 내리기 시작한다는 상강입니다. 계속 싸늘해지고 추워지는 날씨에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일주일 내내 비 소식은 없으며 맑은 날이 많지만 대기가 건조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점점 추워지는 시월 셋째 주의 추천 향수는 따뜻함이 연상되는 겔랑의 샬리마 수플레 드 뤼미에르 오드 퍼퓸과 아쿠아디파르마의 레더 오드 퍼퓸입니다. 겔랑의 샬리마 수플레 드 뤼미에르 오드 퍼퓸은 플로리엔탈 향조의 여성 향수로 출시되었습니다. 자스민과 일랑일랑의 꽃향기에 바닐라, 베르가몬, 화이트 머스크의 향조가 더해져서 이국적인 느낌과 함께 태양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향수입니다. 아쿠아디파르마의 레더 오드 퍼퓸은 이름처럼 가죽의 향기가 메인인 남녀 공용 향수입니다. 텁텁할 수 있는 가죽의 냄새에 나무와 꽃향기 그리고 과일 향기가 조합되어 세련되면서도 추운 날의 가죽 재킷을 연상시키는 따스함을 주는 향수입니다. 지금까지 향기캐스터 김혜연이었습니다. 다음 주에 또 만나요.